어머니와 소풍 윤일현. 진작에 귀띔이나 하였으면 뒷집 청송댁에서 쌀 한 되는 꿨을 텐데. 닭들만 퍼덕이는 이른 새벽 죽 끓이다 홀로 마당에 서서 소풍 간다는 말 차마 못해 전날 밤 자기 전에서야 말을 꺼낸 어린 나의 조숙함을 안쓰러워하며 흐르는 눈물 훔치며 하늘을 볼 때 쌀알같이 촘촘한 새벽 별들은 메말라 평지가 된 당신의 젖가슴에 총알처럼 비수처럼 내려와 박히고 당신은 서럽게 서럽게 우셨습니다. 끓는 죽에서 쌀알 건져 숯불에 졸여 밥처럼 만들어 백철 도시락에 꼭꼭 눌러 담고 고구마 2개, 감 3개, 밤늦게 마련한 말표 사이다 한 병. 보자기에 싸는 당신의 눈에선 피보다 진한 눈물 한없이 흘러내려 앞마당에 붉게 핀 맨드라미 더욱 검붉게 물들였습니다. 삽작문 나서는 철부지에게 10원짜리 하나 꼭 쥐어주며 잘 놀다 오너라 나직히 당부할 때 툇마루 밑 복실이도 쪼르르 뛰어나와 어머니 치마 물고 꼬리치며 까불대고 붉게 물든 앞산이 치마자락 날리며 너울너울 춤추며 우리 집으로 내려와서 나의 손을 꼭 잡고 어서 데려갔습니다. 강굽이 내려다 보이는 검단동 산마루, 보물찾기 노래자랑 정신없이 놀다가 소풍 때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야바위꾼, 빙빙 도는 나무 원판 위 닭털 달린 작은 화살로 1원 주고 꽂아보고 1원 주고 또 꽂아보고 한 푼도 남김없이 10원 다 날려도 그날은 그렇게도 즐거웠습니다. 저물도록 놀다가 돌아오는 방천길, 저 멀리 뚝다리 위에서 나를 기다리며 노을에 젖어있던 당신의 모습, 강물과 함께 세월은 흘러가도 당신의 모습, 당신의 눈물 내 가슴 속 언제까지 남아있을 겁니다.